소고기는 오랫동안 사람들의 식탁에서 중요한 음식으로 사랑받아 왔습니다. 이 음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을 넘어 몸과 마음에 힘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사람이 소고기를 먹으면 몸 안에서 많은 변화가 천천히 일어납니다. 소고기 속에 들어있는 단백질은 근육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근육이 튼튼해지면 사람은 더 오래 걷고 더 힘있게 일할 수 있습니다. 소고기에 들어있는 철분은 피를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피가 건강해지면 온몸에 산소가 잘 전달됩니다. 산소가 잘 전달되면 머리가 맑아지고 생각이 또렷해집니다. 그래서 소고기는 공부하는 사람에게도 도움이 되는 음식입니다. 소고기에는 비타민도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비타민은 몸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하루 일을 마치고 지친 몸에 소고기는 다시 힘을 줍니다. 심장은 하루도 쉬지 않고 뛰는 중요한 기관입니다. 소고기에 들어있는 영양소는 심장이 건강하게 움직이도록 돕습니다. 심장이 튼튼하면 삶의 리듬도 안정됩니다. 사람의 몸은 수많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소고기의 단백질은 이 세포들을 회복시키는데 사용됩니다. 몸이 다치거나 약해졌을 때 회복이 빨라집니다. 소고기를 적당히 먹으면 면역력도 좋아집니다. 면역력이 좋아지면 병에 덜 걸립니다. 감기나 피로에도 몸이 잘 견딜 수 있습니다. 소고기는 몸뿐만 아니라 마음에도 영향을 줍니다. 몸이 건강하면 마음도 편안해집니다. 배가 든든하면 불안함도 줄어듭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따뜻한 소고기 요리를 먹으며 위로를 받습니다. 한국에서는 소고기를 다양한 방법으로 요리합니다. 불고기는 달콤한 양념으로 많은 사람에게 사랑받습니다. 국물 요리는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가족이 함께 소고기 요리를 먹는 시간은 특별합니다. 이 시간에 사람들은 이야기를 나누고 웃음을 나눕니다. 음식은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소고기는 잔칫날이나 중요한 날에도 자주 등장합니다. 그만큼 귀하고 의미 있는 음식으로 여겨집니다. 옛날부터 사람들은 소고기를 힘의 상징으로 생각해 왔습니다. 농사일이나 힘든 일을 한 뒤 소고기를 먹으며 기운을 차렸습니다. 현대사회에서도 그 의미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사람들은 건강을 원합니다. 건강을 지키기 위해 좋은 음식을 찾습니다. 소고기는 그 선택 중 하나가 됩니다. 하지만 무엇이든 과하면 좋지 않습니다. 소고기도 적당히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균형 잡힌 식사는 몸을 더 건강하게 만듭니다. 채소와 곡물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이렇게 조화를 이루면 몸은 안정됩니다. 사람의 삶은 길고 때로는 힘듭니다. 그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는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소고기는 그 에너지를 조용히 채워줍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몸 안에서는 큰 일을 합니다. 하루하루 쌓인 작은 건강이 큰 행복을 만듭니다. 소고기를 통해 얻은 힘으로 사람은 꿈을 향해 나아갑니다. 가족을 위해 일하고 자신을 위해 노력합니다. 건강한 몸은 모든 시작의 바탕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음식을 소중히 여깁니다. 소고기는 그 중에서도 오랜 신뢰를 받은 음식입니다. 올바르게 알고 올바르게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럴 때 소고기는 진짜 가치를 보여줍니다. 몸을 살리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음식으로 남습니다. 이 이야기는 소고기를 통해 건강의 의미를 전하고 싶습니다. 몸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작은 선택들이 모여 지금의 나를 만듭니다. 오늘 먹는 음식이 내일의 나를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의 식사를 존중해야 합니다. 소고기는 그 존중 속에서 빛나는 음식입니다. 천천히 씹고 감사한 마음으로 먹을 때 더 좋습니다. 음식에 대한 감사는 마음을 따뜻하게 합니다. 마음이 따뜻하면 세상도 조금 더 부드러워집니다. 이것이 소고기가 전해주는 또 하나의 의미입니다. 건강은 돈으로 바로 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좋은 습관으로 지킬 수는 있습니다. 올바른 식사는 그 습관의 시작입니다. 소고기를 포함한 균형 잡힌 식사는 삶을 지탱합니다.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식탁 앞에 앉습니다. 그 식탁 위에 놓인 음식은 각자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소고기 한 점에도 땀과 시간과 노력이 담겨 있습니다. 그것을 알고 먹는 사람은 더 깊이 느낍니다. 음식은 단순한 물질이 아니라 마음의 교류입니다. 이 이야기를 읽는 사람도 그런 마음을 느끼길 바랍니다. 소고기를 통해 건강과 감사와 균형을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루를 살아가면 삶은 조금 더 단단해집니다. 이것이 소고기와 함께하는 건강한 삶의 이야기입니다.